안녕하세요. 모험좋아 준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택입니다.
오늘은 2화 리뷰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2화를 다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소통하는 기회, 느낀 점과 개선점도 말해보는 기회를 갖게 됐어요. 근데 이번에는 전에는 댓글이 하나 없이 조회수 30이었는데 이번엔 조회수가 150에 댓글도 하나 생겼어요.
<laughs> 댓글 나지.
<laughs> 댓글 주인 누가 <laughs> 맞아?
나야.
댓글 주인이 경택이더라고요.
음,
그래, 없는 것보단 낫겠다 싶어서 냅뒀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2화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2화 어땠어? 잠실 뚝섬 한강공원 갔잖아.
이화 잠실? 맞아. 잠실 뚝섬 한강공원 가고 그 전에 스타필드 가고. 뭐 스타필드랑 잠실 가니까는 조금 하드했지. 좀 움직이고 하는 게. 그리고 일단은 다 처음으로 좀 사람이 많은 곳을 가가지고 셀카봉을 꺼내서 촬영을 한다는 게 너무 좀 민망하더라고.
그치.
그리고 좀 민폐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셀카봉 계속 제가 들었습니다.
음, 그치, 내가 안 들었지.
부끄러운 건 내 몫이야.
어, 못하겠더라고.
그래도 차차 나아지겠지. 저도 안 그래도 저희가 부끄러워서 스타필드에서 피자 먹을 때 촬영을 잘 못했어요, 인물을. 왜냐면 사람 인파가 많으니까 이렇게 하다가 괜히 초상권을 침해해서 불편하게 해드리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있었고, 저희가 이렇게 말하는 게 옆에 시끄럽고 별로 기분이 안 좋으실까봐 그렇게 사람들한테 불편을 드리는 게 싫어서 안 했는데, 앞으로 사람 옆에 계신 분들께 불편함도 드리지 않고 저희도 나름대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을 만한 약간 유두리도 키우고 눈치도 키워서 어떻게든 좋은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좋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너 댓글 뭐라고 썼냐, 근데?
몰라, <laughs> 기억 안 나.
왜 썼어, 근데?
왜 썼냐고? 아니, 댓글이 없으니까.
<laughs> 아니, 저는 댓글이 별 의미 없는 댓글을 써놨길래 아, 경택이 노력한다, 그래, 가슴이 아팠구나 이랬는데 정말 그 당시의 심정이 뭘까 궁금했어.
너무 짠했어. 음, 음. 그냥 아무것도 없어서 무쿨방지위원회에서 나왔지.
1등이라고 쓰지 그랬어.
그랬어야 되는데. 뭐라고 썼는지 한번 봐야겠다.
저는 이번 에피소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경택이를 많이 끌고 다닌 것도 있고 그래도 이렇게 뭔가 말할 영상으로 만들 만한 거리가 많이 나와서 좋았어요. 저는 아무래도 저희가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촬영 일정에 대해 고민하게 되는데, 자주 만나는 것보다는, 자주 만나는 것도 좋지만 한 번 만났을 때 확실하게 영상 거리를 분량을 확보해 두는 게 아무래도 서로한테 좋고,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보시는데도 조금 마음 편하고 재미가 있겠구나 싶어서 좀 만족, 이런 식으로 앞으로 페이스를 가져가려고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되면은 한 번 찍어서 2개나 3개 분량이 나오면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만나야 되거든요. 근데 휴일이 이틀이지, 일주일에.
그치.
그러니까 이틀 중에 하루를 매주 이렇게 할애하라고는 경택이한테 솔직하게 요구를 못 하겠어요. 저는 요구는 하고 있는데 이대로 가도 경택이가 쫓아올 수 있을까, 제 플랜에.
요구했잖아. <laughs> 일단,
제가 이거를 영상을 혼자 한번 찍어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대화하는 식으로 하는 것처럼 말도 많이 안 나오고, 아무래도 저희가 유튜브 초보 아닙니까? 그래서 카메라맨이 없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어줄 사람도 없고 해서 영상 퀄리티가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느낀 점은 경택이는 우리 모험좋아 채널의 핵심 인물이다.
아,
그래서 경택이를 쫓아오게 하는, 나가 떨어지지 않게 여러 가지 방법을 고안하느라 요즘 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그래서 서브 컨텐츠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약간 이런 텐트 치는 남자들이란 주요 컨텐츠 사이사이에 이렇게 서브 컨텐츠를 고안해서 집어 넣으면은 그래도 매주 한 번 만나는 거에서 한 달에 한 주 정도는 휴가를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음. 갑자기 생각나는 건데, 이 서브 컨텐츠를 할 때, 그, 모험자의 메인 컨텐츠랑 좀 다르게 하는 건데, 그걸 한번 제가 해봐도 될까요?
뭔데? 일단 기획안을 나한테 제출하면은, 일단 말을 하면은 검토 후에 한번 합의점을 찾아서 도출해 보자고.
네. 제출이요? 회의를 통해서? 음, 네. 그럽시다.
경택이가 이런 <laughs> 의외 제안을 할 줄은 몰랐네요. 근데 이렇게 경택이가 쫓아오는 역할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도적으로 한다는 점이 15년 친구인 제 입장에서는 정말 놀라운 발전이고 아주 대견합니다.
경택이가 사실 이 모험좋아 채널을 처음에 같이 논의를 하면서 이렇게 일상생활 업무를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성장할 수 있을까, 이것만 하다가 나이만 드는 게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제가 우리는 뭔가 새롭게 계속 일상을 지내면서 추가적으로 시도를 하게 되면은 우린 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함께, 혼자서는 좀 힘드니까 함께 뭔가 해보기 위해 만든 게 이 모험좋아 채널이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주도적으로 편집도 하고 끌고 가고 있지만 경택이도 이렇게 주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참 놀라워요. 아주 기분 좋은 변화라고 생각되고 앞으로의 저희의 발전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저는 편집을 하니까 편집에 1화 할 때랑 2화 할 때랑 편집 기술이 시식 때때로 늘더라고요. 워낙 뭐가 없으니까요. 프리미어 다운받은 지 일주일 돼갖고 지금은 한 2주 차죠. 그래서 컷 편집 이외에도 자막을 넣었는데 이번에는 자막을 좀 말하는 것들에 자막을 의성어 의태어만 쓰다가 말하는 대사도 자막으로 써봤어요. 여러분들이 가독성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텐데 아무리 봐도 생각하기에 가독성이 높아졌지?
그쵸. 글씨도 크고 눈에 좀 더 띄죠.
글씨가 너무 작다는 소리도 들어갔고 글씨도 키우고 자막도 넣어봤는데 편집 시간이 <laughs> 원래 2시간이었는데 자막 넣으니까 4시간이 되더라고요.
음. 아, 진짜 고생했네.
그래서 최대한 말을 이렇게 똑바로 또박또박 말하는데 중점을 두고 좀 더 재미 포인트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자막을 넣도록 방향성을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경택이랑 저랑 말하는 거에 자막 색깔도 다르게 해봤는데 아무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썸네일도 2화부터 많이 나아졌죠?
썸네일 진짜 괜찮더라고.
그치? 1화는 좀 어땠어?
1화 조잡했다기보단 그냥 좀 글씨 좀 많았지.
조잡했지?
2화의 썸네일도 좋았고 리뷰 썸네일도 좋았고.
썸네일이 확실하게 심플한 게 좋더라고요. 너무 복잡하지 않고. 그래서 앞으로도 썸네일은 2화에 한 것처럼 유지를 할 생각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도 마지막 인사를 할까 이제?
그쵸. 이제 끝내자.
너무 어차피 이걸 봐주시는 분들은 정말 감사한 저희의 VIP 구독자시고요. 특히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정말 큰 절을 드려도 모자란 상태입니다. 큰 절까지는 여러분들도 부담스러우실 테니까 고개 숙여 인사드리면서 다음 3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험좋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